세종시 주변 산행으로 이번에는 충남 연기군 금남면 금강 남쪽에 있는 역시 나지막한 산인 괴화산을 다녀온 산행 영상입니다. 산행을 마치고 반곡리 금강 뚝을 따라 머지않아 대단한 변화가 일어날 공사 현장을 보면서
참고로 올린 2020년 10월 현재 괴화산 주변이요.
석교리 앞 개울은 온통 갈대 가람농장이라고 쓴 앞에 소나무가 들어있고 저 앞에 고인돌 문화유적지라고. 들머리 석교리에 있는 문화유적 시굴 조사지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입산합니다. 그래, 돌다리를 옛날에 놔서 여기 석교리라고 한다고?
예, 돌다리 석교리 그래요.
예.
여기가 그래요.
예. 이 개울에 돌로다가 다리를 놓아서 돌다리, 즉 석교라는 이름이 나왔다고 할머니 얘기해요. 석교리에 도착했는데 돌다리라고도 하고요. 여기 오른쪽 능선으로부터 한번 시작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도 이 근처는 조만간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나지막한 야산인 관계로 일정한 등산로를 찾아보는 것보다도 사방이 등산로예요.
그 산에 오르는 길은 한두 가지가 아니고 사방의 길이 있대요. 그래서 요 개울 따라서 우측으로 오다가 요 밭 끝에 여기서부터 한번, 밭 끝에는 바위가 있는데 오르기가 좀 나쁘네. 그래서 조금 뒤에서 밭 초입에서부터 올라가죠. 이리 여기 임도 따라서 바로 들어서면서 임도가 산기슭을 따라서 직진도 되고 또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가는 데도 있는데 저 바위 있는 쪽으로 올라가 보죠. 경길로 묘에 가는 길인가 본데 40도 이상 되는 여기로 어떻게 올라왔나 모르겠네. 40도 이상 되는 가파른 경운길로 이노기시 묘 앞에 왔어요. 그 가파른 경운길 따라서 오르는데 능선은 저쪽 우측 저기예요. 그 경운기 길은 묘에 오르는 길이었는데 여기도 이장공고 표말이 있고 저 위 능선으로 올라가 볼까요? 묘 뒤로 해서 능선에 올라가겠습니다. 묘 뒤에 있는 길 따라서 올라오니까 여기도 파묘한 묘자리가 있고 저 앞에 봉우리가 하나 보이고 왼쪽 능선길이요. 오른쪽으로 그 개울 있는 데서부터 우측으로 능선이 하나 이렇게 병행해서 같이 따라 올라오고 있고 내가 올라가는 길은 그 남쪽 능선길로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올라갈 길이요. 등산에 뚜렷한 길은 없고 사람이 한둘 다닌 흔적은 있어요. 보기보다 경사길이 꽤 가파르네요. 오른쪽으로 솔밭 능선길은 계속 병행해서 따라오고 있어요. 저 위까지 계속인데 30도 이상의 능선 경사길은 계속돼요. 능선에 오르는 길인데 지금 왼쪽으로 나무 사이 석교리가 조금 보이고 정상이 202m니까 얼마 안 가면 정상이 나올 것 같은데 등로 왼쪽에 조그마한 바위 저 가면 조망점이 될 것 같네. 거기 바위가 몇 개 있는데 조망이 잘 될 것 같아요. 동북 이 바위에 올라가서 보죠. 그 전망바위는 아주 단석이네. 그 전망바위에서 보는 동쪽인데요. 앞에 산 있고 바로 밑에는 출발점인 석교리가 보이고 동남쪽으로 해서 남쪽으로 가볼까요? 전망바위에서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 이쪽이 동쪽이요. 저 앞에 산이 하나 보이고 그 밑으로 내가 출발했던 석교리입니다. 그 다음에 석교리에서
동남쪽으로 나오는 이 마을도 역시 석교리입니다.
동쪽 저 산기슭에 자리 잡은 저 건물은
꾀꼬리봉 남쪽 기슭에 자리 잡은 세종시민교회는 비학산에서도 아주 잘 보였었어요. 그리고 도로를 삥 도로 따라가면은 동고지의 보건진료소가 있어요.
남쪽이고 다음 여기는
남쪽으로 있는 호탄리와 장재리.
서남쪽 저쪽으로 보이는 게 전에 올라갔던 비학산 같은데 전망바위를 떠나서 솔밭길로 갑니다. 돌아봅니다. 오른쪽에서 따라오던 소나무 능선길이 여기 와서 합치고 평탄한 능선길로다가 조금 올라가면 다시 평탄한 길로 이어져서 저쪽이 정상 보일 것 같아. 10시 47 200. 아마 저 위가 정상 아닐까 싶은데 여기 삼각점이 정상에 노후된 삼각점이 하나 있어요. 정상에는 방공호가 하나 있고 저 위에 삼각점이 있고 주변 조망은 전혀 안 돼요.
여기가 괴화산 정상입니다. 다만 여기 삼각점만 있고 아무런 다른 표식은 없고 주변 조망은 안 돼요. 그리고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세종시 설치법은 오는 12월 2일 날 국회에서 청원군 부용면하고 강내면의 11개 리가 합쳐지느냐, 그러니까 그 계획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를 놓고 12월 2일 날 아마 그 결정이 날 겁니다. 하산길이 남쪽 능선하고 북쪽 능선으로 길이 잘라 있어요. 여기 남쪽 능선이고, 그 다음에 이쪽 북쪽 능선으로 한번 저 도시 변하는 걸 보기 위해서는 북쪽 능선으로 조금 내려탄 북쪽 능선길 따라서 내려오는데 조망점이 안 나오네. 북쪽 능선 따라서 계속 내려오는데 조망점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되돌아갑니다. 북쪽에서 바라본 괴화산 정상이에요. 남쪽 능선으로 출발합니다. 남쪽 능선에서 돌아본 괴화산 정상. 솔밭 능선길에 여기도 경사가 한 30도 될 것 같다. 길 바로 옆에 있는 바위를 돌아보는 건데 한 4m 정도 될까. 안부를 거쳐서 조금 낮은 봉으로 올라가네. Y자 갈림길이 있는데 이건 직진길이고 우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흰색 리본이 다니는 우측갱 능선으로 가다가 이따 차로 다 그쪽은 가보기로 하고 직진 능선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이쪽에도 흰색 리본이 보이는데 여기는 경운기길인가 임도 비슷하게 나 있어요. 나무로 다 걸쳐놓은 의자 흔적이 있고 송전탑이 나오는데 대조 62번 송전탑이요. 계속 잘난 임도 따라서 내려갑니다. 그 임도 가운데 파묘한 묘자리를 통과해요. 능선 바로 우측에도 무슨 발굴단지인가 무슨 공사 현장인 것 같고 이쪽은 남쪽이에요. 그 앞에 마을들을 한번 따라서 가볼까요? 저게 용포리로 가는 길이에요. 그 뒤에 있는 게 비학산. 그 공사 현장 끝에 나오니까 조망이 되네요. 지금 본 게 비학산이고 저쪽에 용포리 있는 데고, 잠이 저기 금강이 흐르고 건너편에 아파트. 여기 다시 능선에 올라서 저 남쪽 능선으로 계속 내려갈 거예요. 저 앞 도로 있는 데까지. 마을 끝봉에 올라가는데 여기 밤나무밭이네요.
그 밤남밭 끝봉 오르기 전에 우측 임도를 따라서 내려갑니다. 바로 우측에는 이장을 대기하고 있는 묘들이, 우측에는 가옥이 한 채 있고 도로 건너편에는 마을이 있죠. 그리고 저 뒤에 게 비학산. 장재리 버스 정류장에 나왔어요. 도로입니다. 도로 옆에 있는 안내판들이야. 장재리에서 바라본 괴화산. 왼쪽이 내려온 능선이고 괴화산 저쪽 오른쪽 이 동쪽 능선이 올라간 능선길이에요. 저 앞에 고개를 넘어가야 되나? 한참 가야 되네. 이게 장재리에 있는 공장 건물이었던 모양인데 괴화산이고 장재리 폐가들이요. 11시 49 55m 길재고개를 지금 통과합니다. 12시 금남농협 앞을 지나는데 여기서 왼편으로 부용 쪽으로 더 가야 되네. 보건소고 저 앞에 있는 건 세종 시민교회구먼. 그 교회 앞에서 바라본 석교리와 괴화산. 다시 그 보건진료소가 있는 동고리에서 바라본 석교리와 괴화산. 저 가운데 조망바위가 보이는 것 같네. 다리 앞에 왔어요. 앞에 석교리, 석교리. 저기 오는 고개 넘는 걸 알았더라면은 쉽게 올 수 있었을 걸. 석교리에 들어와서 한번 다시 저 묘 있는 데 이리 올라갔고 저 괴화산 바로 앞에 그 전망바위가 보이죠. 그리고 하산은 이 능선 너머로 해서 왔어요. 꽤 많이 걸어서 이 석교리에 도착했는데 이 한가운데 저 보이는 게 시민교회고 요건 석교리 앞산이요.
자, 이제 등산 마치고 반곡리 금강 뚝으로 나갑니다.
반곡리 쪽으로 와서 본 괴화산이요. 반곡리에서 바라본 전월산. 조감도네 봉길이 한글공원 조성. 앞에가 금강인데 이게 전월산.
그 이 새로 난 뚝방길로 부강을 갈 수 있다네. 저쪽이 부강 쪽인데 이 시멘트 공장이지 아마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공원 조성지하고 전월산. 그 공장에서 보이는 부강이고요. 부강하고 레미콘 공장. 엄청난 변화가 이미 시작되고 있어요. 아마 여기는
황우산 뒤로는 팔봉지맥의 출동산이 보이고 바로 강 건너 앞에 합강도에는 큰 공원이 조성 중이고요. 그리고 합강도 뒤 뭉개진 데에서부터 이 금강을 비스듬히 가로질러서 저쪽 대평리까지 큰 다리가 놓여진답니다.
앞에는 월산교.
그렇게 네, 그렇죠.
예.
여기야 여기도 쫓겨나는 거래요. 뭐.
요 건너편에 저 산 지금 뭉갠데에서부터 이쪽 대평리 쪽으로 여기 큰 다리가 날 계획이라는데 전월산.
강바닥으로 나온 돌무더기는 유속 조절용이래요.
월산교 쪽으로 여기는 크게 공원을 조성하는 모양인데 강 건너편에 저 앞에 보이는 건 전월산이에요. 강변에 저 돌을 쌓아놓은 거는 금강의 물 흐름을 제지하기 위해서 바닥에다 쌓는 거라는데 물은 지금 이후에 길 가까이까지 올라온다고 그래요.
북쪽 금강 건너편에는 용당마을과 황우산이 보이네요.
건너편 마을 한번 봅니다. 지금 서 있는 자리는 대덕사 입구인데 이 평당 한 20만 원 정도 나온다 그러네. 그러니까 앞에 여기 금강을 건너는 다리와 가교와 교각이 지금 돼 있고 성전탑 있는 데가 209 시점이네. 금남지 195. 그 교각 공사가 한참인데.
세종시 편입에 대한 주민들의 찬반이 엇갈리네요.